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막 위에서 펼쳐진 라스베가스 세 번째 콘서트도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내가 숨쉬게 하소서. My everything, my
오늘도 오늘 시작으로 첫 무대부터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와 가창력을 뽐내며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오늘 정국이와 뷔는 뽀글이 파마를 하고 무대에 올라와 또 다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석진이는 오늘도 격렬한 댄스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함께 콘서트를 즐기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역시 우리 안무팀장 제이홉의 댄스는 보는 내내 감탄사가 절로 나올 만큼 멋지고 완벽한 댄스 실력자입니다. 석진의 손키스 인사는 안 보고 넘어가면 섭섭하죠.
You guys, Jimin?
방탄소년단 몸 비율들이 다들 미쳤습니다. 인형이 걸어다니는 것 같네요. 다들 모델들이 따로 없죠. Fake Love 끝부분에서 정국이 웃음이 터졌네요. 지민의 Black Swan 댄스는 지민만의 우아하고 고혹적인 아름다움이 있어 특히 눈이 갑니다. 우리 막내 라인들 무대에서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하나요?
퍼포먼스 중 이 댄스 브레이크 타임은 특히 너무 예쁘면서도 멋지죠. 진짜 다들 너무너무 잘합니다. 뷔는 갑자기 표정 돌변하면서 모델 포스 뿜어낼 때 너무 재밌었죠.
약간 이거 이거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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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죽 터트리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네.
역시 표정 천재, 얼굴 천재입니다. 윤기는 오늘도 빵모자에 멜빵 바지로 귀여움 한도 초과입니다.
Yes, I'm in the wave time. Oh yeah. Oh yeah.
정국이는 오늘도 복근 한번 보여주고 언제나 든든한 리더 알엠은 오늘도 멋졌습니다.
In L A, well, uh, Gentlemen, make some noise!
정말 이렇게 보니까 사람 참 많네요. 내일 콘서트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Give us big love.